아, 나 이제 생활 패턴을 밤 세 시 반 정도까지로 미뤄야 돼가지고.
야씨 one heal. 야 잠깐만, 이거 밀려도 할 말 없는 조합이다. 참고로 영호야.
밀려, 그러면 그냥.
응. 오케이, 트레이서 다운.
나이스. 계속 지랄해, 계속 지랄해.
어, 잠깐만, 저
어, 바로 앞에 겐지.
트레이서 또 당했어 씨발. 아 미친다.
살린다.
아이 감사합니다.
나, 살아나와, 살아나와, 살아나와.
응. 아이쿠. 살긴 살, 살긴 살, 살긴 살았는데 내가 죽겠어 근데.
에이! 살렸어, 살렸어, 다 살렸어, 다 살렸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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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오, 평타로 잡았어. 트레이서 들어왔고.
응. 오케이. 트레이서 또 나한테 <laughs> 나 나한테 세 번 연속으로 죽었어. 정말 위도우 조심해. 너 조심해.
트레이서 멘붕하겠다, 쟤. 때려잡아. 저, 저, 저 돼지, 돼지 너.
아, 저 대진 대진은 내가 대진은 내가 못 때려 죽여. 어, 그건 그건 네가 알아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위도우가 나왔다.
어이구, 오, 위메. 아, 위메 계속 있었는데 지금 하는 게 없었어, 위메가. 너 거기 조심하다. 거기 위험하다, 거기 그 자리.
응.
공 달리면 되겠네.
위도우랑 저기 저 다운. 오른쪽으로 더 누구 간다.
거점에 겐지 들어와 있어.
아 미친 한조 씨발. 혹시 부활돼?
살릴게.
어 thank you.
아, 시간이 안, 시간이 애매하다. 시간이 애매하다. 사, 삼, 이, 일. 기다려봐.
아씨 상대. 우리 쪽에 우리 쪽에 로드호그 로드호그 지금.
음. 이거 우리 조합 자체가 막을 생각이 없는 조합이었어가지고 이게 한 번에 밀렸네.
아씨 야 이거 안되겠다. 어.
어, 그냥, 그냥 밀, 밀려, 밀려, 밀려.
아니 로드호그가 시간 시간 끄는 바람에 못했어.
어, 어, 어.
내가 왼 이쪽 막고 있을게. 어 그쪽 나가지 마.
오.
왜 위도우 위도우.
갈래화살 빠졌고.
어 뭐야 그쪽 그쪽으로만.
트레이서 들어왔어.
어 오케이. 로드호그도 들어왔다. 로드호그 들어왔다. 로드호그. 아 나 뭐해 나 뭐해 나 뭐해. 아이씨. 아 미친. 아 미친. 쏘리 쏘리. 나 나 발 헛디뎌서 죽 나 나 낙사해서 죽었어.
왔다?
미안.
오케이.
겐지. 오케이.
아, 씨발. 나 진짜 왜 이러냐, 오늘. 샷발 존나 안 받네. 애들 근데 화물에 아무도 안 붙는다, 씨발. 아, 씨.
음, 이번 판은 그냥 지는 판이다. 애들이 그다지 이길 생각이 없다. 생각 없이 게임을 하네.
응.
아, 씨발.
아이고, 내가 너 살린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탱이 없으니까 진영 파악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걸리면 그냥 죽어야 돼. 나이스.
나 한조 자르러 간다. 오케이, 한조 잘랐군.
오케이. 빨렸네.
와, 미친 위도우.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죽을 뻔했다, 씨.
제발, 샷발아, 제발, 나 좀, 쟤 좀 죽여줘.
니가, 니가 요즘 에임이 전혀 안 되나 본데?
어, 나 요즘 진짜 안, 나 오늘 진짜 안 된다. 이상하다. 원래 안 맞긴 했지만, 그래도 진짜 안 맞는다. 나 지금 계속 더, 덫이 지금 일 킬 하고 있어, 덫이.
더 빨로 킬을 하고 있구만. 달려화살. 오씨. 정크랫 공격력 막 들어, 공격 막 들어오고. 로드호그 위에 봤지?
응. 어, 메르시 다운? 깜짝이야, 씨. 야, 야, 그러지 마. 상대도 정크랫 나왔어? 뭐야.
음.
뭐 이거 왜 뭐 피해.
쟤는 부활 못 시켜. 야, 리스폰 타임이 몇 초냐, 정확히. 내가 계산이 잘 안 된다.
십칠 초에서 십 초 정도, 십 초 정도 될걸?
오케이.
상대 둠피스트 나왔고.
나이스. 둠피스트?
어.
아, 이 둠피스트면 저거 방 안에서 막는 거 존나 어려운데.
상대, 상대 한 명 나갔어.
오케이. 오른쪽 왼쪽 방에서 막는 게 존나 어려운데, 둠피면은.
음, 그렇지.
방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자리, 그 자리에 털려가지고.
어, 어, 뭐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로드호그가 봤는데, 아, 오른쪽 영웅도 얘기해주지, 쏘리.
어. 아이고. 어, 써, 아니야, 나, 나, 나. 상대 윈스턴. 아씨.
한 번에 다 썰린다.
응. 아, 로드호그가 여기 앞에까지 나오면 안 좋은데. 오리사도 있고.
이 바로 앞에 솔저 좀 일단 먼저, 오케이?
응,
나 이거 국수 루시로 바꿀게.
응,
내 뒤에, 내 뒤에 그, 배 붙었어. 돼지.
응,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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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오케이. 어우, 어떻게 막긴 막았네.
응. 솔저, 솔저 자기가 계속 프리, 솔저 라인 프리 딜 하고 있고. 아, 미친, 한조, 씨발. 한조, 한조, 조심, 한조, 조심. 왜, 아이씨.
나 들어온다, 나한테 들어온다.
괜찮아, 괜찮아.
야, 나만 보고 들어오니까 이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
애들, 애들 들어올 때까지 그래도 시간이 있어. 내가 라인을 바꿀게.
응. 공을 나만 보고 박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그거 뭐, 그거 있고. 아, 나 자꾸 이거 지지 소리가 자꾸 윈스턴 소리랑 헷갈려가지고, 씨. 전기 소리가.
맥크리 살아있어. 조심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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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쪽? 오른쪽?
아까 왼쪽 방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방?
맥크리 다시 왼쪽 방에서 나왔고.
왼쪽 방? 오른쪽 방, 왼쪽 방.
왼쪽 방! 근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보이지, 맥크리?
어어어, 보여, 보여, 보여.
또 이렇게 딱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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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살아나왔고.
조심해, 파라 있어. 너 아무것도 못해, 지금은. 해주고 있고.
어, 저쪽에 바스티온 오른쪽, 우리, 아, 저쪽 바스, 어, 오케이.
저쪽 바스, 오케이, 나이스.
아무도 안, 근데 어차, 아, 아무도 안 붙었다.
우!
네, 겐지 잘했어.
야, 씨. 난 소리로 최선을 다했다.
그니까. <laughs> 뭐, 이게 뭐야, 이게. 아, 뒤치기 했구나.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이것 덕분에 막았다.
기묘하다. 그냥, 그냥 쳐다보고 있었어. 분명하게.